안녕하세요, 휘인입니다. 오늘은 세안 루틴 영상을 찍어볼 겁니다. 제가 요즘에 여기 코 옆에, 코 옆과 눈 사이에 너무 많이 나가지고 뭐가 세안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일단 손을 먼저 씻어줄게요. 깨끗한 손을 위해서 열심히 빡빡 씻어줍니다. 이제 다 씻었고요. 저는 센카의 퍼펙트 휘프 폼 클렌징을 이용하여서 얼굴을 씻어줄 겁니다. 저 폼 클렌징도 제가 이제 일본 돈키호테 갔을 때 샀습니다. 문질러서 손에 거품을 내주고 볼부터 열심히 좀 목도 같이 해줍니다. 부비부비해서 거품 많이 나는데 눈 쪽은 이따 나중에 물로 헹굴 때 해줄 거예요. 너무 무서우니까. 이 돈키호테에서 되게 싸게 팔았던 걸로 기억해요. 진짜 삼천 원이었나? 사천 원이었나? 진짜 쌌어요. 열심히 빡빡 씻어줍니다. 여기 눈 사이, 그러니까 눈과 코 사이 뭐가 많이 난 부분에는 또 뽀득뽀득 열심히 씻어줬어요. 저는 원래 화장을 하면은 오일로 먼저 씻어주는데 그냥 주말이고 화장도 안 했어가지고 저거 하나만 사용했습니다. <laughs> 다 씻은 모습. 아, 이 오일, 이 오일이에요. 비오레. 비오레 저것도 돈키호테에서 샀는데 저건 진짜 진짜 강추. 필링 젤도 해줄 겁니다. 저는 절대, 어, 수건으로 얼굴을 빡빡 문지르지 않아요. 그냥, 어, 톡톡 해준 다음에 거의 손으로 물기를 흡수하거나 날아가게 하죠. 네. 수건으로 먼지가 많기 때문에 거의 수건으로 빡빡 문지르지 않는 편이에요. 양치도 해주고 필링 젤도 해준 상태입니다. 근데 저기 저렇게 뭐가 많이 나가지고 필링 젤은 물기를 없앤 후, 어, 후에 짜가지고 펌핑 펌핑해서 문지르면 때 같은 게 벗겨져 나와요. 너무 더러워서 영상을 안 찍었어요. <laughs> 이제 로션 보면은 하다라보 고쿠준 음, 토너를 사용해줄게요. 저것도 돈키호테에서 샀습니다. 진짜 저거는 흐르는 물처럼 돼 있어요. 어떤 식이냐면은 조렇게 진짜 물이에요, 완전히. <laughs> 그리고 톡톡톡톡 해서 흡수시켜줄게요.
다 흡수를 계속 해줘요. 목까지도 해줍니다. 목까지도. 제가 손에 땀이 많아서 저런 로션을 바르면은 꼭 수건으로 닦아주거나 다시 손을 씻거나 하는 편이에요. 그 다음에는 하다라보 고쿠준 로션을 발라줄게요. 진짜 촉촉해요. 여름에 바르기 딱 좋은, 가벼워요. 근데 겨울에는 저거 혼자 바르기에는 너무 가볍죠. <laughs> 네. 문질문질 해줍니다. 절대 찍어 바르지 않아요. 그냥 한 손으로 문질문질해서 눈 사이 꼼꼼히 발라줘요. 빨리 감게 합니다. 진짜 오래 걸리죠? 지금 다시 손 씻고 있는 거예요. 땀이 너무 많아서. 다시 수건으로 꽉꽉 닦아주고, 원래는 수분크림으로 릴 베리어 어, 크림을 발라주지만 오늘은 안 바르고 바로 프림의 시카밤을 쓸 거예요. 다시 영상에 편집해서 정확한 이름과 정보를 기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바르고 나면은 촉촉해지는데 어, 이게 뭐가 났을 때 이거 바르고 자면은 그 다음날 진짜 감쪽같이 사라져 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이고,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